음, 세진중공업 한번 가볼게요. 세진중공업이 아까 말한 것처럼 저희가 이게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를 하면서, 그리고 거래대금도 이 박스권을 뚫어버렸죠. 대금 나오면서 일봉으로 보면 어, 차트가 엄청나게 좋아요. 예. 조선주죠. 예, 조선주. 이 박스, 이 상한가 간 날, 이 첫 상승 나온 이 박스의 시작점 상한가 간 날 이후로 상한가가 안 나왔어요. 안 나왔고 대금이 이날 요때가 한 천칠백억, 근데 그거 넘을 때, 그 박스를 넘을 때 이천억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만들었어요. 상한가는 개인이 못, 못 만든다 그랬죠. 의도가 있는 거죠. 상한가 만들고 눌렸죠. 눌릴 만큼, 최대한 눌릴 만큼 육십 일까지 눌렸어요. 그리고 다시 그 자리를 갭으로 돌파했죠. 얘가 지금 엄청 센 거예요. 예, 센 건데 얘가 왜 올라가냐 라고 이제 제가 찾아봐야 되는데 찾아봤더니 이제 이런 내용인 거죠. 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에 미 해군 기지 전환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이게 되면 이제 세진중공업이 이익을 얻는다는 거죠. 배도 더 만들게 되고 뭐 이십칠 년까지 사십 척 이상 납품 목표를 무난히 달성한다. 그러니까 매출이 엄청 늘어난다는 거죠. 어, 단 뭐냐? 군산기지. 음. 군산조선소의 탱크 제작이 중단될 경우 세진중공업은 엘엔지 벙커링선 탱크 물량 등을 포함해서 어, 현대중공업과 현대미포조선이 수주한 이 배가 세진중공업으로 넘어간다는 거죠. 예. 이게 되면 그것 때문에 일단 상한가를 갔는데, 그러니까 이게 안 되면 상한가를 갈까요? 이 털어먹으려고 이 박스권장을 이 강한 힘으로 뚫어버리고 저 많은 대금이 들어왔는데 얘네가 저게 불확실성에다가 이렇게 투자를 할까요? 이게 누가 들어온지는 모르지만, 그리고 나서 조정을 주고 다시 거길 갭으로 뛰었다는 거예요. 천억이 넘게. 그러니까 굉장히 뭔가 의미가 있긴 확실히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여기서 조정이 들어와줘서 갭을 메꾸려고 떨어져 주면 완전 진짜 떼땡큐하고 사삼삼 법칙으로 사는 거죠. 그럼 얘는 신고가기 때문에 물린 사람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올라갈지 몰라요. 예, 조선, 조선 쪽에 분위기가 좋은데다가 이제 한미 협상에서 조선 얘기가 나오면서 미국과 뭔가 연계가 되면서 좋은 얘기가 나오면 얘 상한가 간 게 있기 때문에 또 상한가 가고 엄청 세게 갈 확률이 엄청 높아요. 제발 갭 메꾸로 만 이천 원까지 떨어져라. 저는 그렇게 지금 빌고 있고요. 간다 그러면 사실 잡기가 좀 겁나기 때문에 무조건 조정이 올 때까지 기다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발 만 이천 원까지 떨어져라. 네. 오늘 끝.